정말 감사하게도 여성 시청자가 간혹 보여요. 뭐 영상도 몇 개 올리긴 했는데 여자 모쏠 찐따도 있다, 뭐 좀 알려주면 안 되나 한 번 더 할게요. 네, 뭐 연애 경험 없거나 한두 번이신 분들을 위한 여성분들이 알면 좋은 남자 가이드. 제 주관적인 의견들이니 너무 곧이곧대로는 받아들이지는 마세요. 연애 기초 여자편 sweet한 남온. 남자들한테도 다정해 원래. 찐따한테 다정하지 않을 뿐이야. 남자가 연애를 결심하는 사고 회로부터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외모로 여자로 느껴진다. 이게 먼저 성립이 돼야 돼. 자, 여기까지는 모든 남자가 똑같아요. 예외 없어. 뭐 착한 놈이든 나쁜 놈이든 뭐 병신이든 정상이든 다 똑같아. 여기까지. 당연히 외모가 중요하다는 뻔한 말 한번 하고 갈게요. 예뻐야 하냐? 예쁠수록 좋죠. 여자로 보일 정도의 외모까지 가는 게 중요합니다. 여성 여러분들, 님들과 똑같아요. 새끈빠끈한 오빠들 볼 때마다 아, 안기고 싶다 이 생각 해본 적 있죠? 남자 입장에서도 당신을 볼 때 안아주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자, 남자가 외모를 밝히는 건 맞아요. 근데 모든 남자가 장원영을 만날 수는 없잖아. 남자들도 알아. 님들도 차은우를 좋아하지만 그냥 그건 판타지잖아. 같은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평소 체중관리, 청결, 기초화장 이런 걸 잘 신경 쓰는 건 기본이겠죠. 남자를 만나기 위해선. 여자는 연애하기 쉽지 않나. 아, 또 저 말 안 나오나 했다. 여자가 님 같은 남자들을 만나기는 쉽죠. 여자가 님들한테 인사만 해줘도 님 같은 애들이 벌떼같이 달라드니까. 문제는 그 여자가 당신을 원하지 않는다는 거야. 찐따를 원하지 않는다고. 근데 찐따만 꼬이네? 이게 쉬워? 여자는 찐따가 아닌 남자를 원하는데 근데 찐따가 아닌 남자는 쉽게 나한테 먼저 안 와. 이게 여자가 연애하기 쉬워? 양심 있으면 좀 가슴에 손을 얹고 얘기를 해. 이 다음에 단계가 좀 나뉩니다. 첫 번째 유형, 연애 경험이 별로 없는 남자. 빨리 친해지고 싶어해요. 그리고 스킨십에 좀 집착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빠꾸 없이 말하면 야스각을 빨리 보고 싶은 거예요. 뭐 제가 아까 찐따 얘기도 했지만 찐따들만 이런 게 아니라 경험이 별로 없는 남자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아마 20대 초반 응애들이 좀 이런 현상을 많이 보여요. 남자가 이때는 혈기왕성하고 나이가 있어도 연애 경험이 없으면 여자라는 동물에 엄청난 환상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 이런 사람들이 초반에 진짜 여자한테 다 맞춰줍니다. 배려 수준이 아니야. 목숨이고 간이고 쓸개고 다 줄 것 같이 행동해. 여기서 겪는 딜레마. 자, 이런 남자가 그 여자랑 어떻게 연애에 성공하고 같이 시간을 보내다 들면 어느 순간 정신이 돌아와. 우리는 이걸 콩깍지가 벗겨졌다고 말하는 거거든요. 이게 반드시 벗겨지게 돼 있어. 그럼 어느 순간 연애하기 전 원래 그 남자의 모습인 이성적인 모습으로 되돌아옵니다. 여자한테 다 맞춰주던 그게 사라져. 필연적인 거야. 그래서 이걸 여자 입장에선 나에 대한 마음이 변했네 라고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물론 그럴 수도 있어. 그게 아니더라도 남자는 여자에 대한 마음 에너지는 시간이 지나면 평균 회귀하게 돼 있어. 사실 그게 이 남자가 당신한테 애정을 주는 평균 값인 거야. 그 남자도 자기 일상이 있잖아요. 친구도 있을 거고 공부도 있을 거고 기타 등등.
여자는 이미 인생의 일부가 됐으니 그때처럼 열정적일 필요가 없다는 거지. 이미 가족 같은 사이가 된 거야. 이걸 여자가 서운하게 생각하면 안 돼. 너 왜 처음처럼 나한테 안 그래? 이렇게 해버리면 남자 입장에선 와, 이제 우리 좀 서로 편해져서 나도 이제 내 인생 챙길 거 챙기면서 여자친구 좀 편하게 만나고 싶은데 그때 했던 짓을 또 하라고? 이러면 남자가 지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연령대 어린 남자와 연애할 때는 이걸 염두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나한테 지금 다 맞춰주는 거 얘가 연애 경험을 많이 안 해봐서 지금 그냥 모든 걸 쏟고 있는 거구나. 시간 지나면 원래대로 돌아갈 거니 그때가 진짜 모습이겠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을 할지 모르겠지만 제가 만약 여자라면 그냥 그렇게 생각해보려고 노력할 것 같아요. 그러면 서운한 게 좀 덜하지 않을까요? 이거 경험 없으신 여자분들이 많이 고민하는 거, 야스 이슈. 여자 입에서 흔히 나오는 너 나 이러려고 만나? 이거 죄송하지만 맞습니다. 남자는 대부분 그러려고 만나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게 나쁜 거냐? 글쎄요. 이건 다큐처럼 말해서 본능입니다. 그래도 싫다는데 억지로 하려고는 안 하잖아요. 그건 범죄니까. 남자 경험 없으신 여자분들이 두려울 수는 있는데 모든 남자랑 깊게 가려면 야스는 필연적으로 거쳐갈 수밖에 없어요. 추잡스럽게 좀 들릴 수도 있는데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냥 남자는 그런 동물입니다. 남자가 야스하고 싶다고 해서 이 여자에게 진심이 아니다. 이건 너무 억까예요. 물론 one night 하려고 오는 그런 남자도 있죠. 근데 아닌 남자가 더 많아요. 야스는 야스고 여자를 위한 진심은 진심이야. 이 두 개는 공존이 가능한 겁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만약에 경험이 좀 있는 남자를 만나실 경우도 있을 거예요.
연애 경험 있으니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으니 별로일 것 같아요.
미안한데 님들이 좋아하는 새끈빠끈하고 진중한 오빠들은 다 이 부류야. 남자들도 날 때마다 뭐 가정환경에 따라 성격도 다르고 외모도 다 달라서 뭐 처음부터 냉철하고 남자답고 한 사람도 있는데 처음부터 이러는 남자 별로 없어. 앞에 말한 남자들 있지, 그 남자들이 몇몇의 여자를 거쳐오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자들이 연상인 남자한테 끌리는 이유기도 한데요. 존나 이 아우라부터가 달라. 이런 남자들은. 연애 경험이 좀 있는 남자들은 여유가 있어. 여자를 다루는데 뭔가 여자가 가려운 부분을 잘 건드려 줄 거야. 무지성으로 다가오지 않거든. 좀 썸 타고 있어도 스킨십, 야스각 보려고 무리수를 안 둬. 이런 모습이 상당히 무게감 있고 진중하게 느껴질 수 있죠, 여자한테. 이런 남성분들의 뇌 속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남자가 여자한테 진중하고 무게감 있어 보이는 이유는 자기 인생이 확실하게 있기 때문이에요. 다른 측면으로 말하면 여자보단 일단 내 인생이 먼저라는 게 머리에 박혀있는 사람들입니다. 당신은 일단 썸을 타고 있다는 거, 아무튼 여자친구가 아니란 뜻이잖아요. 남남이야. 그래서 일단 그건 세컨이야. 그러니까 앞에 말한 경험이 부족한 남성분들은 자기 것을 많이 희생해서 여자한테 처음에 몰빵을 때리거든요. 근데 이 남성분들은 그걸 이미 다 해봤어. 그리고 몇 번 혹은 무수히 많은 연애를 통해서 그렇게 해봤자 결국 피곤하다는 걸 알아요. 뭐 막말로 야스도 해보고 스킨십도 해보고 해서 거기에 대한 판타지가 이미 다 사라진 상태야. 그러니 머리가 차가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자가 물론 싫지는 않은데 뭐 조금 정도는 좋아하는 여자에게 양보는 해줄 수 있어요. 근데 그때처럼 자기 인생을 깎아서 여자를 만날 필요는 못 느끼는 상태라는 거야.
어쩌다 보니 이게 여자들 눈에는 뭔가 단단한 사람, 진중한 사람으로 보이는 거예요. 이게 아마 남자다움으로 보이면서 연상의 매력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물론 나이가 먹었다고 남자가 다 이런 건 아니에요. 나이와 상관없이 인생의 철학이나 연애 경험에 의해 성장된 모습인 거야. 나이로만 판단하긴 그렇고 그냥 경험의 차이야. 자기관리 열심히 하면 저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것도 어느 정도 영향이 큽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이런 남자들을 원하지만 근데 오히려 전자보다 더 꼬시기 어렵습니다. 연애까지 결심하는데 되게 신중해. 앞서 과거에 자기가 너무 쉽게 여자한테 마음을 주면서 연애를 해봤기 때문에 여자 입장에서 이런 남자 너무 좋죠. 그런데 좀 현실적으로 말해주면 연애 경험이 없으신 여자분들은 이런 남성분들 만나기 좀 힘들 거예요. 연애 경험 없으신 여성분들을 이런 남자들이 볼 때 어떤 생각을 하냐면 과도하게 자신을 의지하고 표현받고 싶어하는 강한 마음, 남자에게 한번 마음을 주면 앞뒤 안 돌아보고 모든 걸 남자와 함께 하려는 열정, 이렇게 보이거든요. 이게 이런 남자들에게 마이너스로 다가와요. 이런 분들의 연애는 내 인생을 해치지 않으면서 연애를 하길 원하거든요. 그러니까 여성분들 서로 일 끝나고 다 끝나고 쉴 때 기왕이면 같이 있고 싶지. 내가 뭔가 해주고 싶고, 어쩔 때는 혼자 그냥 낮잠 자고 그냥 혼자 게임하고 이러고 싶을 때가 있단 말이야. 그리고 칼같이 지켜야 하는 하루 일과 루틴 이런 게 있거든. 이런 남자들한테는 한두 번은 양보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지속적으로 양보해야 될 경우에 이런 남자들은 힘들어요. 경험 없는 여자가 이런 좀 성숙한 남자를 꼬시려면 마음에 꿈틀대는 그 같이 있고 싶은 욕망을 누를 수 있어야 돼. 남자가 좀 피곤하고 그런 것 같으면 막 전화하고 싶어도 때로는 물러나주고 그걸 섭섭해하지 말아야 돼. 처음엔 남자도 뭐 하루 일과가 있고 하고 막 물러나주는 척 하거든. 남자를 이해해 보려고. 근데 남자 경험이 별로 없으신 분들은 이걸 모르기 때문에 결국 참기만 하다가 터져. 어쩔 수 없어 이게. 이게 여자가 남자 경험을 좀 해보신 분은 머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그런 남자를 공감해주는 경지까지 가는 여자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좀 성숙한 여성분들이죠. 이런 여자들이 좀 이런 무겁고 경험이 있으며 대부분 여자들이 선호하는 성격의 남자 옆에 있기 쉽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도 남자를 좀 경험해봐야 돼. 남자든 여자든 경력직을 찾는 이유가 있구만. 그치? 제가 자주 하는 말인데 많이 만나본 연놈들이 잘 만납니다. 이걸 이론으로 알고 있으면 모르는 것보다 나을 수 있으니까. 사실 남자가 여자를 연애하는 생각의 경로는 크게 이렇게 경험이 좀 아직 없는 남자들, 경험이 좀 있는 남자들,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해서 접근을 하시면 아마 연애 경험이 별로 없으신 초보자 입장의 여성분들에게 이해가 좀 쉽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뭐 둘 다 솔직히 나쁜 것도 좋은 것도 아니에요. 뭐 경험이 없는 남자들이 단점이 많이 부각됐지만 사실 20대 초중반 응애들한테는 당연히 있는 것들이에요. 여기 있는 채팅방에 연애를 해본 남자들도 다 저렇게 여자한테 의지해보고 막 약스각 재보려고 지랄 염병 다 떨어본 남자들이에요. 정상적인 남자들도 다 누구나 그럴 때가 있는 거야. 그래서 그걸 나쁘게 볼 필요도 없어 사실. 그냥 성향이고 그 나이 때 겪어야 하는 일련의 과정이니까 아 그냥 남자라는 동물이 이런 거구나 참고 정도 하실 수 있는 영상이었으면 좋겠네요. 좋아하는 오빠든 그놈이든 좋은 연애 하시길 바랄게요.